지난 5월 2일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
신속한 개헌으로 우리 헌정 질서를 새로운 반석 위에 올려놓겠습니다.
이날 출마문엔 헌법이 4번, 개헌이 14번 나옵니다. 개헌 필요성은 그때도 화두였지만 헌정질서 파괴로 파면된 정부의 총리가 이 말을 꺼낸 건 아이러니였습니다. 그런데 시계열로 보면 그의 행보는 더 아이러니합니다. 헌법을 짓밟은 계엄 뒤 권한대행이라는 헌법상 권한을 부여받았고 그 열흘 뒤 특검 법안이 헌법에 위배된다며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. 다시 이틀 뒤 헌법재판관 후보자 2명의 임명을 거부했고 석 달 뒤 헌재로부터 헌법에 어긋난 행위라는 선고를 받았습니다. 그럼에도 파면에 이를 정도는 아니라는 헌법적 선처로 다시 헌법상 지위로 돌아오더니 갑자기 대선 출마를 선언하며 헌법을 바꾸겠다고 했습니다. 헌법에게 받을 건 다 받고는 헌법을 어기고 헌법을 핑계 삼고 헌법을 바꾸겠다고 했던 그, 이젠 특검 조사에서 헌법재판소 때 증언까지 뒤집어 버렸으니 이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헌법에 대한 변절이다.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